아, 매니저요? 아니, 커먼트만 줄 수 있죠. 네. 어쨌든 뭐 다시 재개. 저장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밀? 밀은 왜 있어? 스카이림만 보죠. 아니, 그건 전혀 자랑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제게는 전혀 좋지 않은 현상인 걸로 압니다만, 여기 뭔가 큰 일이 있을 것 같은데, 뭔가 크게 그냥 한방 팡! 누가 있지. 되죠 그냥. 이거 잘한다. 리니아 잘한다.
Huh?
그게 다야? 응? 나이스. 나, 흐. 오. 오. 조심해서 잘 피해서. 이쪽 안에 뭐 없냐? 늑대인간. 아니, 저기요. 왜 늑대인간증이. 왜 늑대인간증이. 예, 그거 밟지마. 밟지마, 밟지마. 제발. 부탁이다. 밟지마. 이거 작동하면 뭐가 돼? 오이! 오. 무섭다. <laughs> 무섭다. 무섭단 게 제가 저걸로 우리 공격했다면은 잣되는 거겠지. 야, 많다. 이거 필시 어디다 넣어놔야 된다. 이거 다 좋은 거다. 점프는 가능해. 무슨. 야, 너 좀 들어봐.
Still here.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얼마나 들 수 있냐? 이게 별로 못 들죠? 와이파이 넘침. 헐. 저런 자랑 보소. 뭐 이 정도면 되는데. 가죽. 좀 쓸모 있는 거. 팔면 좋은 것들. 그러고도 제가 좀, 네, 많이 나가니까 이런 것들을 좀 먹어줘야겠는걸? 어쩔 수 없이. 아니다. 여기 쪽에서 뭐 어쩔 수 있으려나? 아니죠?
제가 뭘 좀 버립시다. 물약. 아, 물약! 그래, 물약을 좀 먹자. 이거를 버리고, 좀 같이 안 나가고 싼 거. 쓰자, 이건. 아, 됐네.
You lead, I'll follow.
됐네요. 연철장검. 강철투구. 아, 이거 너무 많다. 잠시 동안 어쨌든 담아 놓읍시다. 우선, 잠시 동안 무기를 좀 버려놓고, 무기가 아니네? 의류인가? 버리고, 잠시 동안 이거 버려놓고요. 자, 우선 이거를 작동시켜 놓을까, 계속? 작동 하나. 퍽. 무섭다! 우선 어디다 넣어놓을까요? 바로 그 길로 다시 돌아가기는 좀 그렇고, 너무 멀고요. 여기다 담아 놓읍시다. 연철장검, 활, 이거, 그 다음에, 얘. 오, 야, 7개 무서워. 야, 겁나 많네. 그 다음에, 너.
I'm right behind you.
템 내놔.
I am sworn.
이거는 냅두고 있고. 아이고. <laughs> 아이씨. 아이고. 검인 검은색. 당연한 걸. 당연한 걸 가지고 그렇게 좋아하는 건가. 어쨌든, 개소리 이쯤에서 그만두고. 연철 건틀레, 연철 부츠. 근데 강철방패 안 쓰는데,
As my thane, I'm sworn to your service. I'll guard you and all you own with my life.
예.
Still here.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야, 그냥 가져갑시다. 쓰지도 않는 걸 굳이 가지고 있어봤자 소용없을 것 같아.
Lead on.
자, 맞네? 오케이. 그다음에 이류. 강철방패 내가 쓰고 싶다! 하! 됐고. 마법사가 무슨 강철 방패요. 여기 또 뭐야? 아, 그냥 갑시다. 자, 가자. 이제는 아무래도 보스 같은 게 나올 것 같죠? 어? 누구랑 싸우는 거야?
뭐야, 너네. 누구랑 싸우고 있었냐? 응? 아, 내꺼, 내꺼, 내꺼. 쟤네 누구랑 싸우고 있는 거 같지 않았어요? 착각인가? 모르겠다. 어쨌든 함정 조심하면서 여기 또 냉동 창고 같아서 걔네들이 나올 것 같은 불안감이 영영! 한대 돼지 싸움 간단하게 뒤죽네 그냥. 오! 경비병. 방어의 배후. 아, 이거 가져가야겠다. 비싸다. 이건 뭐야? 어쨌든 가져가진 못하나봐요 저거. 포도주. 그 다음에 또 뭐 없냐? 여긴 아주 비싼 것들이 많네요. 네, 저의 돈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저 저장 한번 해놓고 어디지 여기. 어쨌든 어딘지 몰라도 쟤는 죽어야 함이 분명해요. 또 누굴 죽여야 되지? 저쪽에 또 길이 있는데 우선 얘 거 다 들고 가고 왠지 가기가 싫어진다. 어야! 어야, 리디야, 리디야, 위험해, 위험해. 나이스. 늑대 인간 시험기. 비어있어? 아, 다 털었구나. 말? 웬 말이야? 딱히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무게가 겁나 나가고. 어? 안녕. 안녕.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아씨, 아파. 니가 좀 어떻게 좀 해봐. 본때를 보여달라고? 아, 내가 죽일게 그냥. 아, 난 그저. 뭐 그렇다 그렇게 약해서야 말이야. 어? 그러게요. 여기는 내구도가 없네요. 흠이 늑대인간 보소. 늑대인간의 소굴도 아니고 뭡니까 이건. 늑대인간밖에 없어. 어? 그 뭐냐 실버 무식이랑 그런 도둑단과 도적단과 또 있겠죠? 누군가가.
Did you hear something?
안녕. 안녕. 어디야 또? 저기 아주 잘 보인다, 야. 어? 아니네, 저기 있네. 헬로로! 내 환영 인사다. 어때? 아주 따뜻하지? 최신식 보일러로 만든 거라 아주 좋은 거야. 가격이 얼마나 한다고? 응? 그거 얼마나 비싼 건데, 임마. 어때? 이 신식 보일러가. 아이고, 너무 뜨거워서 죽었네. 아니, 그럼 내가 좀 조절 좀 할게. 좀 더 세게. <laughs> 응? 허. 나머지 한 명 어디 갔죠? 겁나 멀리 날아간 거야? 아니면 내가 못 찾는 거야? 응? 야, 어디 갔어, 한 명? 저기요, 저기요. 그분 어디 가셨나요? 여기, 흔적은 계신데, 흔적은 있는데, 몸은 사라지셨어? 어? 전설이시네, 이거. 아니면 내가 못 찾는 그임? 저기요. 아니, 몸이 사라지셨어. 은신술 보소. 야, 죽어도 은신하는 거 봐라. 봐라. 죽어도 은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뭐야, 이건 대체. 여기 또 길이 있네? 잠깐만, 야, 우선 걔부터 찾자. 방금 전에 내가 날려버린 놈 어디 갔는지 알아, 리디아? 여기 있다. <laughs> 밖에 있어. 야, 전설의 은신술 보소. 야, 대단하시네. 아프리카 모바일. 모바일 참 뭐 같죠? 아이고, 참 멀리 날라가셨네. 내가 좀 힘이 센가 봐. <laughs> 어쨌든 무시하고 갑시다. 이쪽이 그 잠긴 철창으로 가는 길인가요? 숨겨놓은 도피처. 퀵뷰가 있는 버전 뭐라고요? 잠만, 아! 됐어. 저장 한번 해놓고. 여기가 어디죠? 확실히 처음 보는 데인데? 가라? 어딘데 가라 말아야. 안녕. 안녕. 아, 야, 리디아, 리디아.
어? 그냥 잘 싸워. 펑! 아, 죽었네. 야, 근데 아직도 뛸 수 있다는 게 신기하다. 아주 꽉 찼네. 야, 딱 됐네. 딱 됐어. 아, 딱 됐었어.
Still here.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들어. 얘 좀 많이 가벼워졌죠? 네, 줍시다. 전투도끼. 야, 돈 겁나 많이 벌겠네. 하나하나가 완전 비싸. 좀 쓸모있는 거 먼저 주자. 이런 거 같은 거. 부츠. 연철 부츠 살짝 쓸모없는데. 한 이 정도만 주고 갑시다.
Lead on.
연철 두고. 오케이. 한손무기 상승. 연철 단검. 근데 이제 보니까 연철 단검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 막기 상승. 야, 돌의 도시. 오, 레벨업. 야, 아주 인간 노예라니. 오케이. 그러면 이번에 해볼 거는 환상, 연금, 화술. 화술 좀 올릴 수 있으려나? 못 올리네. 잠시만, 야, 못하네. 좀 안 비싸? 소환 마법. 신비로운 소환? 아니, 안 돼, 아니고, 됐고, 그런 건. 나 그런 건데 관심 없고, 너님이나, 좀, 냉기 좀, 저격 좀, 잠시만, 뭐, 누가 왔다. 아이고, 님들아, 오늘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네요. 엄크가 왔어요. 네, 엄마가 왔어요. 파괴 마법에서 충돌, 문의 달인? 아니, 이거 하자. 충돌. 자, 그럼 저장하고, 네, 안녕히 계세요.